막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합격하고 대학 입학을 앞둔 고등학생이 있었습니다. 그 고등학생이 밤에 운동을 하러 나갔다가 아파트 앞 횡단보도에서 음주운전하는 차량에 치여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 가해자는 구속되었고 가해자의 보험사는 이 학생의 부모님에게 처음에는 합의금 4억 원, 최종적으로 4억 5천을 제시를 했습니다. 부모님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저희 사무실에 사건을 위임해서 소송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법원에서는 과연 얼마를 판결했을까요? 그리고 이 가해자는 형량을 얼마나 받았을까요? 오늘 사건을 말하다 코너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매일 저녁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입니다. 이 사건을 말하기에 앞서서 현재 부모님의 상태, 심정, 이 사고 이후의 가정의 변화, 그리고 이 사고의 구체적 상황 등을 말씀드리고 싶지만 유족의 정보 보호를 위해 사고 상황과 구체적인 장소는 말씀 못 드린 점 양해 바랍니다. 제가 왜 이 사건을 말하냐면요, 누누이 강조를 했었죠. 사망사고, 영구장애가 발생하는 사고, 중상해 사고는 무조건 소송을 가야지 유리하다고. 그리고 어차피 변호사 비용은 소송 다 끝나고 상대방 보험사에 청구하면 된다고도 말씀드렸었죠. 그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서 이 판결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처음부터 이 사건의 쟁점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과연 음주 차량으로 사고를 당해도 현재 법원에서 인정하는 사망에 대한 위자료를 그대로 지급받아야 하냐. 그리고 두 번째, 아파트 앞 왕복 8차선 도로에서 밤늦게 황색 점멸 등에 있는 신호등에 횡단보도를 건너준 중에 사망을 해도 학생의 과실을 잡아야 되냐. 이 두 가지가 처음부터 쟁점 사항이었습니다. 사실 모든 교통사고나 손해배상에서는 따지고 보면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손해배상 사고에서 분쟁이 되는 세 가지는 소득, 과실, 장애, 유무, 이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사고는 사망사고였기 때문에 장애 부분은 앞으로 다른 영상에서 수없이 많이 다룰 거고요. 그리고 이 사건의 소득 부분도 어차피 학생이었기 때문에 보통인부의 도시령 노임으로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이견이 없었고요. 그러면 남은 게 과실을 잡을 것이냐 말 것이냐, 그리고 이 위자료를 기존의 모든 사람들이 받는 위자료 1억으로 측정할 거냐 말 거냐. 이 과정에서 보험사는 위자료를 8천만 원을 주장했고요. 과실도 10%를 주장을 했습니다. 사실 황색 점멸 등이 아무리 횡단보도에서 건넜다 하더라도 과실이 잡힌 사례는 많거든요. 근데 심지어 보험사가 4억 5천을 제시할 때는요, 과실을 아예 안 잡은 상태에서 제시를 한 금액이에요. 그러니 이 약관지급 기준이랑 실제로 법원에서 산정하는 산정 방식이란 아예 다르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쉽게 소송을 접하지 못하는 이유가 비용이 많이 든다, 시간이 많이 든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결론적으로 보험사는 4억 5천을 제시했지만 소송을 통해서 판결돼서 받은 금액은 6억 5천이었습니다. 우선 이 사건의 경우는 소장이 접수되고 나서 10개월 만에 판결 선고가 났습니다. 그리고 판결금에서도 1억 5천 정도가 차이가 났지만 플러스 이자하고 변호사 소송 비용까지 해서 약 2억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럼 결론적으로 보험사가 제시했던 금액은 4억 5천이고 10개월 뒤에 유족이 지급받을 수 있었던 금액은 6억 5천이 되는 겁니다. 이 사건에는 처음부터 부모님이 저희한테 세 가지를 원하셨습니다. 첫 번째, 가해자하고 형사합의하에 사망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하고 차별되는 위자료를 받게 해달라. 그리고 세 번째, 아무리 야간에 전멸 신호를 하더라도 과실이 있다는 것은 인정할 수 없다. 과실이 없게 해달라. 그래야 우리 아이의 원을 풀어줄 수가 있겠다. 그래서 저희는 거기에 맞춰서 업무 처리를 했고요. 결국 세 가지 다 이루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가해자 형사처벌에 관한 거는요. 가해자는 결국 항소까지 했지만 징역 6년이 나왔고요. 두 번째, 법원에서는 다들 사망에 대한 위자료를 1억으로 책정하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강력하게 주장하고 일반인보다 높은 위자료가 책정돼야 된다는 점을 법원에서 인정하여서 위자료가 1억 4천이 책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과실에 대한 부분도 보험사에서는 멀리서 차가 오는 거는 보행자도 주의의무를 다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저희가 조사 당시 현장의 도로는 횡단보도 500m 전에는 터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강력히 주장했고 결국 무과실로 판결이 나게 되었습니다. 사망사고에서만 소송이 유리한 게 아니라 사망, 중상해, 영구장애가 남는 사건의 경우 법원의 판단을 따르고 그에 대한 이자, 변호사 비용 다 받아내는 게 훨씬 유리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요. 만약에 보험사에서 합의를 할 당시 한시장애로 인정을 해서 금액을 책정해서 합의를 하잖아요. 그럼 나중에 그 장애가 한시장애가 아니라 영구장애 된다 하더라도 합의금 못 받습니다. 추가적으로 소송 제기 못해요. 근데 법원에서는요, 판결을 한시장애로 받았다 라고 한다면은 그 기간이 지나고 나서 만약에 장애가 남는다면 영구적인 장애로 인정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다시 소송을 걸어서 다시 감정을 받아서 추가적인 손해배상액을 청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언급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